마트에서 파는 일반적인 막걸리와 건강에 좋은 생막걸리를 구분하는 방법. 일반 막걸리, 살균 막걸리, 살균 여부 유통기한 비교적 김, 상온 보관 가능. 부드러움, 탄산이 약하거나 인위적 첨가. 유산균, 효모 거의 없음, 상온 보관 가능, 완전 밀봉, 살균 처리됨. 생막걸리 살균 처리 안됨, 효모, 유산균 살아있음, 유통기한 짧음, 냉장 보관 필수. 신선함, 살아있는 효모로 인한 발효, 탄산이 강할 수 있음. 유산균, 효모 풍부, 장건강에 좋다고 알려짐. 냉장 보관 필수. 숨쉬는 뚜껑, 부직포 덧댐, 작은 구멍 등. 제품명에 생자가 붙어있는 경우, 예, 국순당 생막걸리, 서울 장수 생막걸리 등. 유통기한이 짧다면 생막걸리, 보통 10일 내외. 냉장 보관이라고 명시되어 있다면 생막걸리.